새해를 시작하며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는 방법이 뭘까요? 오늘 성경을 쭉 보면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저를 따라 봅시다. 기도와 감사. 예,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감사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께 늘 기도가, 무시기도가 올려드려지고 또 하나님께 감사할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한다면 새해 한 해 동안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여기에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 드리는데 이 감사기도는 도저히 드릴 수 없는 환경입니다. 지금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가 있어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고, 그래서 지금 바벨론에서 포로로 있다가 다시 그 바벨론은 메데파사에게 또 망했고, 메데파사의 6장 1절에 보면 누가 나옵니까? 다리오가 있죠? 예, 다리오가 바로 메데파사의 왕입니다. 이때에 일어난 일들이에요. 지금 여기까지 오면서 다니엘은 포로 중에서도 그래도 조금 형통하고 잘 나갔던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clears throat> 포로 중에서 다리오 왕이 120명을 뽑아가지고 그 중에 똑똑한 사람을 뽑아가지고 고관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그 12명을 관리하는 직책으로 총리 세 사람을 세워서 이 세 사람으로 120명을 관리하게 하고, 120명이 지금 엄청난 넓은 그런 땅을 점령한 넓은 땅을 관리하게 하고 이런 체계입니다. 근데 요 세 사람의 총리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요게 오늘 누구죠? 오늘 주인공 다니엘. 다니엘이고 세 사람의 총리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 세 사람의 총리 중에서 왕이 볼 때는 참 마음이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군가 하면 다니엘인데, 이 다니엘은 6장 3절 보세요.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아주 똑똑하고 상대방의 사정과 말의 의미를 빨리 깨닫고 이렇게 잘 처리하는 그러한 마음이 민첩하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칭찬하고 다 잘 나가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시기하는 사람이 있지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렇게 <clears throat> 야합을 해가지고는 다리오 왕에게 건의를 합니다. 지금 이 나라에서 다리오 왕이 신입니다. 모든 사람과 신들 중에서도 가장 위대한 신입니다. 근데 다리오 왕이 아니고 다른 신에게 경배하고 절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럴 때 민심들이 흩어지고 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 사람을 이렇게 제거해야 되는데 명색이 뭡니까? 다리오 왕 외에 다른 사람이나 신에게 절하고 경배하면은 가장 엄벌 사자굴에 던져넣겠다는 그러한 것을 써서 백성들이 다 순종하도록 해 주십시오. 그래서 다리오도 원체 강하게 하니까 할 수 없이 그래서 그런 사람이 이렇게 조서를 쓰면은 누가 그런 사람이 있겠느냐? 그리고는 이 조서에다가 의인을 찍어가지고 공포를 했어요. 다니엘은 이걸 압니다. 자, 총리니까 누구보다도 빨리 알지요. 근데 그거를 알면서도 예. 자, 10절 다시 보세요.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늘 습관적으로 늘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는 그 방에 올라가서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그의 하나님께 뭘 했습니까? 감사기도하는 겁니다. 지금 다니엘을 시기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은 바로 아무리 살펴봐도 다른 약점이나 허물이 없어요. 그래서 이 다니엘을 잡을 수 있는 오직 유일한 길은 지금 매일 기도하는 그걸 보면서 다리오 왕 외에는 다리오 왕이 이 나라의 신이고 절대자인데 예배도 기도도 못하게 하자. 그래서 지금 이 조서를 의인을 찍어서 이렇게 전국에 공포를 했는데 다리오가 딱 걸렸어요. 요 다리오 이 조서에 지금 이 다니엘이 딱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몰래 살펴보고 나서 그리고는 바로 지금 왕에게 가가지고 고발을 하는 겁니다. 다리오 왕이요, 다니엘이 지금 왕 외에 다른 데 경배하고 있습니다. 왕이 의인을 찍은 거 기억하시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clears throat> 이런 상황입니다. 다니엘이 어떻게 해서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예배를 계속 드렸을까요? 우리 함께 교환 첫 번째 뭡니까? 1번 감사는 뭡니까? 선택이에요. 내가 감사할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이 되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감사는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감사를 선택해서 환경이 도저히 아닌데도 감사를 미리 선포함으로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는 이 은혜가 경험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절대로 봅시다. 감사는 선택이다. 예, 그래서 우리는 좋은 환경 생기고 좋은 여건 생기고 그러면 감사하는 걸 아는데 그보다 더 위의 수준은 뭡니까? 환경이 안 됩니다. 그러나 미리 감사를 선택해서 감사를 해버리는 겁니다. 다니엘이 지금 이걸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10절 끝에 어때요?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리고 이 다니엘이 이 모습을 어디서 보여주느냐 하면 1장 8절에 보세요. 지금 이렇게 똑똑한 사람을 모아서 120명과 총리 될 사람 3사람을 뽑아서 123명을 훈련시키는 이 지금 나라에서 뭘 하느냐 하면 메데파사의 의식과 음식과 모든 생각부터 지금 이게 바꿔줘야 된다. 그리고 나서는 그게 온 123명에게 뭘 합니까? 음식부터 바꿔라.
메데파사식의 음식을 먹어라. 근데 유대인들은 돼지고기 안 먹잖아요. 또 음식도 채색 위주일 뿐더러 먹어도 이렇게 성경의 이 구약의 율법에 못 먹게 하는 것 빼고 먹을 수 있는 것만 먹는데, 다니엘이 담대하게 말합니다. 저는 채식주의자고 저는 또 율법에 이건 먹으라 먹지 마라 하는 것, 먹지 마라는 것은 안 먹습니다. 지금 거기에 그 관리자에게 나 이 음식 안 먹고 이것만 먹겠습니다 그랬다가는 이게 혼날 거잖아요. 근데 담대하게 다니엘 뭘 합니까? 오늘 1장 8절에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이 뜻을 정해서 내 이 음식 안 먹겠습니다. 그때 그 관리하는 사람한테 그래 좋다. 일정 기간 그러면 너 요 채식하고 너 먹는 요거만 먹고 다른 사람들은 여기 음식 다 먹고 누가 건강한가 보자. 그러니까 일정 기간 지나고 나서 보니까 다니엘이 더 건강해요. 얼굴에 더 빛이 나고. 그래서 이제 관리자가 어때요? 그러면 특별하게 너는 그럼 그렇게 해라. 이제 허락을 합니다. 이러한 다니엘은 뜻을 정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먹는 것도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이제 총리를 세우고 이렇게 모든 지혜를 더하여 주셨는데 시기하는 사람들 때문에 딱 걸렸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다가 걸려서 이걸 어떻게 하느냐? <clears throat> 다리오 왕이 어쩔 수 없지요. 제가 얼마 전에 의인을 찍어서 공포했는데 왕이 너는 아니다 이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약속대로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날 밤에 왕이 잠을 못 이루는 겁니다. 너무 똑똑하고 마음에 드는 사람인데 지금 이걸 어떻게 할까? 그리고는 잠 못 자고 고민하고 하다가 아침 일찍이 사자우리에 가본 거죠. 가서 묻습니다. 다니엘아, 만약에 너가 너가 숭배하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너가 사자에서 안 찢기고 살아난 거 내게 눈에 보여달라. 그랬더니 그 안에서 다니엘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왕이시여, 나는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왕의 입을 막아서 나는 아무 탈이 없습니다. 그리고 왕이 놀래가지고 빨리 꺼내라. 그래서 문을 열고 사자굴에서 다니엘을 끌어냈더니만은 몸에 하나의 상처도 없이 그냥 깨끗한 겁니다. 그래서 놀래가지고 그러면 다니엘을 감옥에 넣게 했던 그 부하들을 너 이리 와라. 대신에 가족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사자들이 그 사람들이 땅에 떨어지기도 전에 그냥 물어가지고 뼈가 다 으스러지고 다 죽여버렸어요. 이걸 보면서 다리오 왕이 그럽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이 놀라운 은혜를 지금 경험한 겁니다. 이게 그 출발이 무엇입니까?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하되 무슨 기도했다고요? <laughs> 예, 들켰네. 예. <laughs> 감사 기도를 했는 이걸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대로 역사하신 겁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다니엘을 보면서 기도는 내게 좋은 일이 있어서 기도하며 감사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어떨 때 합니까? 감사는 뭐다? 선택이에요. 여러분이 감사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여러분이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 한 번 더 저를 때려봅시다. 기도는 선택이다. 아멘. 신약에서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뭐 했다고요? 배웠어요. 지금 이게 빌립보 감옥에서 사도 바울이 밖에 있는 사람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배고픔도 배부름도 궁핍함도 넉넉한 모든 것에서도 자족하기를 내가 배웠다. 다른 말로 하면 어때요? 감사하기를 배웠다 말씀하는 겁니다. 자족은 배우는 겁니다. 감사는 배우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 우리 인생에 여러분이 감사는 누가 합니까? 불같은 연단 속에서도, 이 연단 속에서도 여러분이 영의 눈이 열리면 감사가 되어져요. 좋은 일 생기고 형통한 일이 생겨서 감사가 아니고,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고 답답한 일이 있을 때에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리고 하나님을 경험하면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저를 따라해 봅시다. 감사는 선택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감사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는 여러분 스스로가 선택하는 겁니다. 감사는 선택이에요. <clears throat> 다니엘 보세요. 환경이 좋아서 감사기도인가 한 거 아닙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감사를 여러분이 잘 할 때 여러분 인생도 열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감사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이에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감사는 선택이고 또 감사는 훈련입니다. 내가 참 고난 가운데 참 힘든 그런 과정을 지나면서 여러분들이 진정한 감사를 경험한 사람들이 누구냐? 참 어렵고 힘든 과정을 지나면서 그 사람의 영의 눈이 열리면 뭐라 그럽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지금 감사 훈련 학교에 넣으셨구나. 무슨 학교라고요? 그래요. 감사 훈련 학교에 나를 던져 넣으시면 그 어렵고 눈물이 나고 너무 힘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은 감사합니다. 이게 나오는 겁니다. 이게 진정한 감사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은혜가 경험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번 더 빌립보서 4장 11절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예, 아멘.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뭐 하기를 배웠다고요? 자족. 다른 말로 하면 감사하기를 배웠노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니엘은 감사할 조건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 다니엘은 미리 감사했습니다. 뭘 했다고요? 미리 감사. 여러분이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내 환경에 이런 어려움이 올 때에 분명히 세상 사람의 눈에 보면 감사할 요건이 아닙니다. 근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감사를 선택하겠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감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다니엘은 미리 감사함으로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하실 그 일들을 그 미리 감사를 통해서 경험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의 환경이 답답하고 어렵고 눈물이 나고 너무 힘들 때에 미리 감사해 보세요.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미리 감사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요. 감사는 환경이 좋을 때, 잘 될 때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잘 될 때 감사해요. 어려울 때 하나님이 내게 무슨 원수가 지셔서 이런 일을 허락한, 하나님은 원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 오히려 그 어려움을 통해서 내 입술에서 미리 감사를 선포하게 하시고 그 미리 감사대로 이루어 주시려고. 여러분이 보세요. 예수님을 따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건너갑니다. 그때 풍랑이 일었습니다. 얼마나 풍랑이 심했는지 그 제자들이 어부 출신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풍랑이 오더라도 많이 경험했으니까 넉넉하게 오히려 감사하며 이렇게 헤엄쳐도 건너가고 내 옆에 또 예수님 계시니까 겁없이 갈 건데 그 제자들이 뭐라 그럽니까? 예수님, 이런 상황 속에서 주무시면 어떡합니까? 살려주세요. 이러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일어나서 풍랑아 잠잠하라. 그 즉시 잠잠해집니다. 만약에 지금 그 풍랑을 경험하지 못했으면은 예수님이 풍랑을 잔잔하게 하는 것을 경험을 못했을 거예요. 제자들이 그 다음에 또 풍랑이 올 때에 그 풍랑을 향해서 잠잠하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잠잠하라, 이렇게 기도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 풍랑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어때요? 다음에 이런 풍랑 저런 풍랑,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올 때 감사 기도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겁니다. 감사는 뭐라고요? 훈련이다. 감사는 훈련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어떤 어려움과 고난도 감사를 훈련으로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두 가지, 감사는 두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1번이 뭡니까? 감사는 선택이다. 2번, 감사는 훈련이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훈련을 하려고 그러면 어때요? 훈련, 감사 훈련 학교에 넣어가지고 훈련을 거쳐야 그 다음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감사가 쉽게 되지요. 그래서 여러분이 감사를 함으로, 미리 감사를 함으로 그 훈련의 성과가 즉각 즉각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 훈련 학교가 있어요. 자, 거기 감사 훈련 학교의 훈련은 힘들까요? 쉬울까요? 안 들어가 보셨어요? 감사 훈련 학교는 힘듭니다. 여러분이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여건 속에서 나도 배웠으니 감사하겠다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기까지 가려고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영의 눈이 열어져야 되잖아요. 고난 가운데, 힘든 가운데 눈이 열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감사는 훈련을 거쳐야 감사가 잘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세요. 주위의 가족들이나 또 교인들이 감사를 잘 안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지금 뭘 안 거쳤어요? 훈련을 안 거쳤어요. 감사 훈련 학교를 아직까지 다니고 있거나 입학을 안 했어요.
거기서 감사훈련학교를 잘 거친 다음에 내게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감사가 그냥 툭툭 튀어나오는 그런 은혜가 있게 축복합니다. 두 가지. 첫째로 감사는 뭡니까? 선택이다. 두 번째, 감사는 훈련이다. 아멘. 여러분이 감사할 수 없는 환경 속에서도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일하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일부터 신년 특새를 하나님 앞에 매일 새벽 5시 30분부터 드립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받고 기도하고 하면서 마치고, 여러분 이게 이 앞에 이 방석을 이렇게 깔아놓고 여러분 앞에 오셔서 무릎 꿇으면은 저와 김지연 목사님 두 분이 한 사람 한 사람 안수해 줄 거예요. 그때에 특별한 기도 제목이 있으면 이렇게 먼저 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새해를 이렇게 마음껏 기도하고 안수받고 출발할 때에 열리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번 특새의 주제는 두 글자, 뭐겠어요? 감사. 아멘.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도저히 할 수 없고 만약에 들키면 잡아서 사자굴에 던져 넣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알고도 감사하게 됐습니다. 이 감사의 능력을 금년 1년 동안 풍성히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함께 이 시간 새해의 첫 주일 예배입니다. 하나님 금년 1년 동안 풍성한 감사가 있게 하옵소서. 내 입술로서 하나님 앞에 시간 시간 감사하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잠깐 동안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끝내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